알리익스프레스 노트북 추천 십만 원대라고. 이 제품에 대한 다수의 긍정적인 리뷰를 종합해보면 가볍고 휴대하기 편하며 빠른 성능을 자랑한다는 평가가 많이 보입니다. 화면 해상도가 뛰어나고 대용량 저장 용량이라 파일 관리가 용이하다는 점도 장점으로 손꼽힙니다. 또한 지문 인식 기능을 통해 보안성도 뛰어나며 고품질 디스플레이로 시청 경험이 좋다고 하네요. 가성비가 좋다는 의견과 함께 배송과 포장 상태에 대한 만족도도 높게 평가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성능을 갖춘 제품으로 추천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에 대한 다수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사용자들은 삼성 노트북 사 프로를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만족하고 있다고 합니다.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에 대한 언급도 많이 보입니다. 화면 터치 기능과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에 대한 칭찬도 많이 나왔습니다. 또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가볍고 얇은 디자인, 터치패드의 편리함, 그리고 에이아이 사무용 기능을 잘 활용하며 즐기고 있다는 긍정적인 의견이 많이 보입니다. 최신 울트라 오 프로세서와 에스에스디 업그레이드 가능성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로 언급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갤럭시북 사 프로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성능적으로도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소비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Adreamer LeoBook 십삼 노트북은 다양한 고객들로부터 매우 긍정적인 리뷰를 받고 있습니다. 제품의 외관, 성능, 배송 등에 대한 피드백이 대부분 좋았으며 포장도 칭찬을 받았습니다. 화면의 선명함과 세련된 디자인, 빠른 성능, 우수한 배터리 수명 등이 사용자들에게 만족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도 장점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Adreamer LeoBook 십삼 노트북은 고품질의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사용자들의 추천을 받고 있습니다.